안녕하십니까, DAEU C&A의 강원석입니다. 저는 오늘 역내산 비율 상승 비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거고요. 거두절미하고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역내산 비율을 상승하기 위한 첫 번째 방법, 역내산 역외산 비율을 항상 확인합니다. 원산지 관리를 1년에 단 한 번 관리하시는 업체들이 종종 있으세요. 업체들은 이제 연말이나 연초에 고객이 원산지 확인서를 요청을 하면 그때 단 한 번 이제 원산지 확인서를 발급을 하고 이제 연중에는 관리를 안 하시죠. 이게 연중에는 제발 원산지가 변경되지 않도록 해주세요, 뭐 하늘에 기도를 하면서 불안에 떨며 이렇게 지낼 수밖에 없죠. 근데 실상 원산지는 원재료의 단가나 그다음 원재료 구매처가 월별로 이렇게 바뀔 수 있기 때문에 월 단위로 원산지가 변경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매월 원산지 지위 이 그래프를 보면서 원산지를 계속 관리를 해 주셔야 됩니다. 그래야 역내율이 올라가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두 번째입니다. 협력사 원산지 확인서 수취율을 매월 관리해 주셔야 됩니다. 우리 회사가 생산하고 있는 제품에 투입되는 원재료들을 납품하는 협력사로부터 원산지 확인서를 수취를 매월 이렇게 해주셔야지 이 수치 비율이 올라갈 거고요. 그래서 이 수취율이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아까 앞전에 보여드렸던 역내산 비율이 계속 높아질 겁니다. 역내산 비율 상승을 위해서 협력사로부터 원산지 확인서를 수취를 하는 것은 필수적입니다. 세번 변경 기준이나 부가가치 기준이나 협력사로부터 원산지 확인서를 역내산으로 수취받으면 그냥 자동적으로 역내율은 올라갑니다. 그래서 우리 회사의 역내산 비율을 높이기 위해서는 협력사로부터 원산지 확인서를 수취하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 월별로 원산지 확인서 수취율을 관리를 해야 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것보다 이제 조금 더 세세하게 협력사별로 원산지 확인서 수취율을 관리하는 겁니다. 여기 보시는 것처럼 모든 협력사로부터 원산지 등록 비율을 100%로 만들어 버리면 우리 회사의 원산지 역내율은 100% 역내산이 나오겠죠. 그러니까 모든 협력사로부터 모든 원재료에 대해서 모두 역내산으로 원산지 확인서를 받으시면 역내율을 높이는 데 아주 도움이 됩니다. 저희의 영상의 비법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하지만 이렇게 영상을 끝내면 뭔가 아쉽죠. 이렇게 영상을 끝내면 누군가 이렇게 말하실 수도 있어요. 그러면 네가 받아봐라. 네가 100% 확인서 다 받아봐라. 아니면 네가 원산지 관리를 안 해봐서 그래. 뭐 이런 식으로 말씀하실 거예요. 그러니까 말이 쉽지 그거 어떻게 다 받냐 이겁니다. 그쵸? 100% 확인서를 수취율을 만들어서 그거 다 받는 건 진짜 힘들어요. 불가능한 건 아니죠. 누군가는 하니까. 하지만 다른 업무도 하시면서 FTA 업무도 하셔야 되는데 그렇게 하시는 건 거의 제가 볼 때는 거의 말이 안 되는 거고, 이 영상의 핵심은 이제 여기서부터 시작됩니다. 제가 이제부터 핵심 두 가지를 말씀드릴 거예요. 첫 번째, 중점관리 업체 선정. 두 번째, 월점검 보고서 체크. 자, 그래서 이제 한번 예를 들어봅시다. 자, 우리 회사가 만들고 있는 제품에 비교하면 굉장히 복잡해요. 막 원재료가 20개, 30개, 뭐 100개, 200개, 300개 막 들어가. 근데 이것들에 대해서 모든 원재료 부자재에 대해서 원산지 확인서를 뭐 사급받는 것까지 다 받아가지고 100% 역내율을 만든다? 아, 쉽지 않습니다. 원재료가 5개만 돼도 확인서 받기가 <laughs> 다 받기도 쉽지 않아요. 왜냐면은 원산지 관리를 안 하고 있는 이제 업체들이 있기 때문에 확인서를 요청을 해도 뭐 며칠씩 걸리고 몇 주씩 걸리고 막 그래요. 그런 와중에 100% 확인서 만드는 거는 쉽지 않고, 그러면 우리는 제품의 역내산을 만드는데 꼭 필요한 원자재만 원산지 확인서를 받자는 겁니다. 그게 첫 번째 나온 중점관리 업체 선정 및 관리예요. 그래서 한번 설명을 좀 드려보면, 중점관리 업체에 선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릴 텐데요. 중점관리 업체를 선정하는 방법은 첫 번째, 저희 DAEU C&A로 연락을 주셔야 됩니다. 이거는 사용자가 설정을 할 수가 없는 부분이에요. 기본 세팅은 사용자가 설정할 수 없기 때문에 DAEU C&A 연락을 주시면 저희가 세팅을 해드릴 겁니다. 세팅하는 방법만 좀 설명드리면, 여기 보시는 것처럼 수치 대상 추가 내용에다가 재료비 비율을 이렇게 입력을 해요. 기준 비율을 입력을 하고요. 판가에서 원재료가 차지하는 비중이 70% 이상인 원재료를 납품하는 업체는 중점관리 업체로 자동으로 빠집니다. 그래서 나중에 원산지 확인서를 수취를 해야 되는 대상을 조회를 할 때, 자, 이렇게 보시면 원산지 확인서 수취 현황이라는 메뉴가 있는데, 여기에 검색 조건에 중점관리라고 있거든요. 여기를 예를 해서 검색을 하게 되면 방금 앞에서 설정한 것처럼 판가에 투입되는 원재료가 70% 이상 들어가는 원재료를 납품하는 업체가 중점적으로 나와요. 그럼 이 업체들을 중점적으로 받아서 무조건 원산지 확인서를 받아야죠. 그러면 그 제품은 역내산이 나올 확률이 높아집니다.
자, 두 번째, 제가 월점검 보고서 체크하라고 말씀드렸죠. 이 월점검 보고서에는 내용이 굉장히 많은데 여기서 역내산을 만드는 데 필요한 내용은 점검 3번 항목이랑 점검 4번 항목이에요. 점검 3번 항목에 원산지 지위 변경 품목의 변경 사유를 좀 확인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점검 4번 원산지 변경 상세 목록은 역내산율 상승을 위해서 저희가 이제 요청드리는 내용을 작성해서 보내드리는 건데, 요청 내용 보면은 여기 제가 모자이크 쳤지만 여기는 협력사 명이 나옵니다. 그래서 A라는 회사로부터 20년도 확인서를 받아야 이 제품은 역내가 나온다 라는 내용이에요. 역내율을 높이기 위해서는 월점검 보고서 점검 3, 4번 항목을 매월 체크를 해주시고 요청 사유랑 변경 사유를 확인하셔가지고 조치를 해주셔야 됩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회사의 역내산 비율을 높이는데 이 영상이 꼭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